애들이 막 환장하는데요? 하자면서 막 미쳐가지고.
왜 그런 줄 알아? 그때는 메타 초반이었어요.
어, 재미없어.
지금은 메타 보면 어우 씨, 그렇구나.
어, 뭐야?
어 뭐야?
Heal pack 먼저.
디바 저기 디바퍼시 디바퍼시. 디바가 안 터져.
디바 heal pack 먼저 봐도 됐는데 아깝다.
나이스.
근데 궁 빨리 차는데? 솜브라?
이겼네?
나이스.
아 근데 이거를 한타를 뒤집어 버리네 리퍼가.
리퍼 커피. 잘하네. 우리가 이 조합 잘하네.
우리 이거 지금 처음 안 하더라. 계속.
<laughs> 이거
야, 솜브라 노잼이고 리퍼 노잼이가 나.
이거 하지.
근데 쌤.
근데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솜브라
근데 확실한 거는 비트 차이가 많이 남. 별로 안 나네.
비트가
죄송. 모이라 건 차이 많이 나네.
솜브라 차이 많이 나.
솜브라가 EMP가 벌써 찼는데?
근데 저 팀 모이라 융화 있어가지고 저 팀 피하고 융화 카운트 칠 것 같은데. 터치하겠지 솜브라가? 어.
영화 쓸 것 같, 어, 뭐야.
다 걸었네?
4명 해킹인데?
오 나이스 솜브라. 솜브라 잘하신다.
나이스.
리퍼 없이 한타 이기네 리퍼. 와 리퍼 불쌍하다.
조심히 밀어, 조심히. 나이스. 이거 MP 쓸 것 같은데 잘, 아, 아니, 안 쓰겠다.
안 쓸 듯? 절대 안 쓸 듯?
아까 쓰면 할만했는데. 오자마자.
적팀은 이제 MP 올 테니까 루시우님이 잘 카운터 치시겠는데?
아니면은 모이라가 가능하던가.
아 근데 우리 지수님 모이라가 시프트를 못 피하면 화내잖아요.
네, 저는 저거 못 피하는 거, 왜 못 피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화낼 거임?
네?
이번에도 화낼 거임? 못 피하시면?
아니요? 못할 수도 있죠.
아니 저거 경쟁에서 못 피한다고 욕 뒤지게 받았어.
오, 뭐야?
디바 2인궁. 아, 디바가 태연이었구나.
어 그냥
이거 EMP 카운터 치는 진짜 너무 재밌는데. 루시우 이 맛에 하잖아. 근데 쟤네 EMP 계속 못 쓴다 죽어가지고.
근데 우리 MP는 한 번 더 도는데?
아니 저거를 계속 위치 변환기를 안 깔고 막 눈앞에서 의시 쓰고 해가지고 죽어.
야 근데 이거 확실히 이거 그냥 세게 박아버릴 수 있겠는데? 그냥 서리 피하고 그냥 도충이 될 것 같은데?
먼저 MP.
어 걸었네.
나이스. 4명 걸렸는데?
루시우 있을 때 카운터 치겠다.
나이스. 그냥 여기서 정리해야 돼.
오케이 싹 다 걸렸고. 나이스 루시우. 저 이거 리퍼가 돌아도 할만할 것 같은데? 리퍼님이 디바만 터치면 되는데.
만 채워주네.
우리 리퍼 케어해, 리퍼 케어해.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궁 쓰면 안돼. 궁 쓰면 궁납이야.
나이스.
어, 쓰기 전에 죽여줬.
아 근데 방금 아, 근데 방금 혹시 디바 해킹이어가지고 공섭도도 할 말 했어?
이거 맞아?
리퍼 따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돌아가면 되겠는데?
상대 MP가 빨리 돈다, 이거.
이스컷? 아, 근데 저기 MP랑 너무 차이 난다.
상대 디바만 해킹하고 메카 터트리거나 해서 궁 쓰면 될 것 같은데.
돌려버리면 되는데. 아, 저쪽 공간 나왔다, 이거.
나이스. 잘 썼다. 잘 썼다, 잘 썼다.
이거 한타 이겼다, 이거. 근데 저팀 EP 들어가지고 뭐 쿠시머를 맞은 거를. 근데 EP를 먼저 돌렸네? 오.
어, 상대 MP 빨리 돌아가지고.
근데 우리가 먼저 돌렸어.
아,
피지컬로 잡았어.
이거 우리 저팀 리퍼부터 조심해야 돼.
확실하게 정리하자. 디바 먼저.
저팀 리퍼가 제일 주시해야 되는데.
디바, 디바, 디바.
오래 끌면
원래 그냥 <laughs> 저 리퍼 공세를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보이냐?
야, 몸빵 너무 잘하는데 우리 브레이크?
탱커를 잘한다.
<laughs>
봐, 잘 본다.
아니, 그냥 여기 있는 사람들이 탱커들을 다 잘하는 것 같아. 탱커 할 때마다 다른 사람이 해도 탱커를 잘해.
나는 탱커 못해. 나 탱커 김재수가 보고 욕했어. 막 아니 왜 주방 안 주냐면서.
하.
에?
노래 뭐야 이거?
위도.
<laughs> 놀래라 씨.
그 와중에 김지수 오버워치 끈 거 봐라.
아, 근데 재밌다. 삼삼하는 기분이야.
그래서 나 이거 안 해.
나도 안
나
<laughs>
나
자경함 요새. <laughs> 짜증나서 이거 하기 싫어.
요즘에 저 맥크리함 하기 싫어서.
이거 하기 싫어서 자경함.
이거 너무 뚜껑 패는 게 삼삼 같아. 둠피스트?
나쁘지 않아 나오더라.
나쁘지 않아. 적조합이면 나쁘지 않아. 저도 겐지 했어가지고 겐지여가지고 확실히 나쁘지 않아.
어, 뭐야.
나이스 해킹. 보여주나?
내려 찍어! 내려 찍어! 할 수 있어, 너는.
오, 에,
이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뭐지?
삭제 설마.
분명히 루시 노렸는데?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쟤 틀에 잘 쏘더라. 빨리 해라도 잡아야 될.
어,
와, 텔포스 벌써 돌았어. 아이고.
틀에 잘 쏘더라. 어 뭐야?
아,
아,
저기 루시오도 잘했다.
저 팀 겐지 공도네 벌써?
빨리 쟤네가 준비한테 좀 몇 대 맞고 솜브라 나와야 되는데.
이거
너,
개빡치겠다.
모나 컷, 나이스. 솜브라가 잘 들어오네, 이거. <clears throat>
어, 짜누야 너 앞에 가야 돼.
보여주나?
영화 돌았다.
세계에서 날리기 되게 힘들던데, 이거.
<laughs>
필요하다, 이거. 상대 개피야.
겐지 용검 둠피스
또 들어야 되냐?
이속 비트, 아, 이속 용검 오겠다.
반대로 재밌겠다.
와우, 삭제.
되게.
그 와중에 궁 안 쓰고 살아나왔네. 진짜 개역겹다.
저기요?
나이스.
아, 까비.
세계 없어.
둠피스 들어갔어 혼자.
아니, 이 조합을 잘하네, 이 조합을. <laughs>
아니, 하기 싫어서 안 해.
포커싱 포커싱 개 잘하네. 어?
포커싱을 잘하네.
응.
MP? MP? MP가?
아까 빵글랜드 거지?
MP가? MP가?
싹 다 걸었다. 와, 4인궁.
누가 간다.
He's coming. 어? 오.
<laughs>
예측이야, 예측? 예측.
지수님 적팀 모이라 시프트로 못 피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거는 근데, 아, 그럴 수 있어.
아니 어제 뭐 저번에 막 못 피하는 일 보고 맨날 욕했으면서 이번에 뭐 아유.
뒤에서 왔으니까 예측 못할 수 있지.
예? 응? 그렇다 치죠. 어.
나이스, 해킹 잘했다.
파란피, 이거 뭐야, 파란피.
어, 아까비. 비트 잘 박았다. 적팀도 비트 없어가지고.
맞비트 잘 박았는데 겐지궁이,
이거 슛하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까비.
아이고, 아깝다. 이거 MP 차가지고 다음 턴 가면 MP 탈 것 같은데?
MP를 쳐야지. 나이스. 오, MP.
채워, 채워. MP 개빨리 차.
오, MP 차는 거 봤나 속도?
50%였는데 78% 되고.
<laughs> 일요일 봤. 그냥 집에 가.
<laughs>
개귀엽네.
근데 윈스 아니 모이라 공 차가지고 MP에 MP 융화 다이브?
이거 MP 디바 가지 않나?
뭐야?
MP 디바? 와, 한창차 아니었어, 방금?
와, 아니었음. P 100이었음.
뭐야? 아. 뺐다가 자폭 다이브 하자.
까비.
아이고, 까비. 나이스. 영화 잘 켰다. 나이스.
아, 딱 걸었다.
3명 커졌다.
한 번 더 걸었다.
아, 윈스 한 번 더 해킹, 아, 자리 한 번 더 해킹인데? 자탄 쓰겄다. 조심.
딸려나? 아, 못하겠다 이건.
잘 물었는데, 이거? 비트 찬다, 비트 찬다, 비트 찬다.
1절 교환인데 이거 질 것 같아. 이겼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원숭이 봐. 나이스. 트레 봐.
나이스. 오, 적틀했어.
트레 부착 하나 하겠다. 까비.
먹었는데 가지고? 와우.
와우.
이겼다.
뭐야, 아, 3점
아, 선전대기요?
끝, 끝.
GG 치세요.
끝 해도 될 것 같은데.
하고 싶.
탈락하셔야지.
재밌나 보다, 조합이.
재밌나 보다. 과연 조합이 재밌는 걸까? 아니면 그냥 패는 게 재밌는 걸까?
맵을 여기도 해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닌가?
우리가 그럴 리가 있겠어, 애들이. <laughs> 우리 스크림 팀도 아닌데.
<laughs>
그냥 게임이 하고 싶은데 다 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
패. 음,
스크림에 미친 사람들.
저 상대 지구 아니?
뭐야, 언제 왔어?
뭐야.
나 방금.
아까 왔음.
아니야, 아나야 살려줘야.
아, 그래?
<laughs>
아, 전부 다 그 소리야. 전부 다 애들이. 아까 도예도 그랬.
저도 아까 헷갈려서.
지구 아님?
<laughs>
알고 보면 지구 아니야? 아니야, 지구는 딜러 요정 아니야.
어? 그거 치고는 상대 트레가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해. 지구라고 할 수 없어.
<laughs>
터지겠다. 아, 안 터지네? 터질 것 같은데, 이제? 적팀이 터지네? 레전드.
모이라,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laughs> 리퍼. 컷. <laughs>
어, 여기서도 괜찮아.
와. 아.
채팅이 뭐라 하셨는지 안 보여. 안녕하세요.
나이스.
오, EMP 4인공.
힐러까지 다 걸었다.
네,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적팀 리퍼가 너무 잘했다, 공을.
근데 상대 리퍼가
손해봤는데?
김사님, 저도 저희 미배치 언제예요? 하던 거.
그러게요.
그러게요.
뭐라고 채팅 쳤길래 잘못 쳤어요 한 거지?
아니.
아. <laughs>
<laughs> 아니, 개웃기네. 저팀 망치 빠졌나? 아, 나 이렇게 이게 안 좋, 안 좋게 보이지? 이거 포커싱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리퍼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오, 저기 사네? 오우, 쉣.
근데 뭔가 포지션이 다 바뀐 것 같아.
오, 피지 뭐야?
남의 거점에서 너무 오래 싸우는데?
말렸다, 이거. <laughs> 아, 리퍼 또 돌았어.
밀었는데 리퍼?
레킹볼이 잘했다.
아따.
아니, 이 욕심부리는 겐지를 빼야 된다고.
<laughs>
쓸모가 없다고 <laughs> 이 조합에.
MP 겐지 갈 것 같.
MP 겐지에다가 이제 자폭 딱 던져주면 좋지. 오겠다. 야, 잘 들어왔다, 이거.
아, 여기다 리퍼 아니 리퍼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리퍼 넘네.
뭐야? 공개 하나도 없어.
아니, 그럴 수 있지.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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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누구야? 누구 하지 마.
<laughs>
아, 아닙니다.
아, 근데 쟤네 리퍼 좀 잘한다.
그니까요. 리퍼가 계속
그러니까 텔타는 거랑 위치랑. 아.
리퍼가 공각을 잘 잡긴 해요.
오, 펄스 뭐야? 어디 있어?
상대팀 그 아나야 살려줘 저 사람도 리퍼 하지 않았나?
맞아, 맞아.
저분도 잘하시던데.
저 팀 리퍼들이 그냥 공각을 너무 잘 봄.
리퍼가
나이스 잘 떴다.
나이스 잘 찍었다.
뭐 먼저 볼 거야? 뭐 먼저 볼 거야?
바꿨다. 아, 너가 바꾸면 안 되는데?
하도 안 해주니까 하는 거 아니야?
화났나 보다.
저 고집쟁이 뭐야?
왜 안 해주냐고! 스포미.
참 겐지 너무 좋아하는데?
그니까 쓸모가 없는데 좋아해.
근데,
마스터까지 겐지충이야.
겐지 캐리네. 아, 다행인걸.
벌써까지 겐지.
비트 겐지 가던지 차라리 할 거면. <laughs>
적팀도 비트 있다가 비트에 리퍼 공 있어가지고 쟤네 들어오면 바로 그냥
도리도리. 아, 귀여워.
뽑기는 용도밖에 안 되겠는데?
야, 디바랑 리퍼랑 도리도리 하자. 자기 터뜨리지 말라고.
리퍼 잘 먹었다. <laughs> 햄스터 도네.
아니야, 레킹볼
작게 때문에.
이게 맞
할 수 있어! 잡아! 저거 필이야!
나이스.
아, 이거 좋아.
아, 근데 이거 확실한 거 우리 모이라님 잘하신다. 푸주인데 한 명?
아이고, 근데 이거 전파.
네.
겐지 문제야 이거.
때문에
겐지 문제지 무조건.
<laughs> 아, 솜브라 리퍼 했으면 이겼다.
이제 겐지 쓱 내릴 것 같은데.
이제 지지?
이제 끝 아닌가? 더 하나?
3라까지만 한다 했으니까.
아니, 어느 쪽에 3만원을 따던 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뭐지? 어? 댕강님 왼쪽 위에 숫자 뜬다. 60 빨간색으로.
저거 녹화 그거.
프레임.
아.
아, 지지시죠.
<laughs>
저 끝내고 싶어.